안녕하세요. Movement therapist Jin Pilates 지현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블로그에 필라테스 일 대일 필라테스가 왜 이렇게 비싼지에 대한 이유를 적다 보니까 이걸 영상으로도 한번 업로드하면 좋겠다 싶어서 업로드를 한번 하려고 해요. 자, 일단 필라테스는 솔직히 비싼 운동이 맞습니다. 하지만 비싼 이유는 분명히 있어요. 비싼 이유에 대한 진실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제가 이 영상을 올리게 되면 싫어하시는 강사님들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좋아하시는 강사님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필라테스라는 운동은 사실 다이어트와 뷰티의 목적이 아닌 재활의 목적으로 만들어진 운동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 모든 운동들이 우리나라에만 들어와서 유행하는 순간 다이어트 운동으로 바뀌어 버리는 놀라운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다이어트, 요가, 다이어트, 필라테스. 이렇게 모든 포커스가 다 다이어트와 뷰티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글을 막 쓰다 보니까 글이 완전히 그 다이어트 쪽으로 포커스가 맞추면서 글이 막 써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다음번 영상에 다이어트를 쉽게 할 수 있는 법도 알려드리긴 할 건데, 오늘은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필라테스가 왜 이렇게 비싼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러면 왜 이렇게 필라테스가 비쌀까? 제가 이런 얘기를 건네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회원분들 두 분이 얘기하는 걸 강사분이 듣고 저한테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더래요. 필라테스가 왜 이렇게 비싸? 어, 그건 왜냐하면 기구값이 비싸서 그런 거야. 그래서 기구값을 뽑아내야 되니까 비싼 거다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이 얘기에 동의하시는 선생님도 있고 동의하지 않는 강사님들도 있으실 텐데요. 우선 이 말에 동의한다. 기구가 비싸니까 당연히 필라테스가 비싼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강사님들은 정말 죄송하지만 정말 본인 공부는 하지 않고 비싼 기구값에 잘 묻혀서 가는 강사님이실 테고요. 그리고 동의하지 않는다, 절대 동의할 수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본인의 시간과 비용을 공부하는 데 열심히 투자한 강사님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약간 흑백 논리라면 너무 죄송하지만요. 아마 열심히 열정적으로 공부하시는 강사님들은 이 영상을 보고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특히 제 주변에는 거의 백 퍼센트 다 열심히 공부하시는 회원분들이어서 가끔씩 저도 현타가 오면서 내가 이렇게 멍청한가? 내가 멍청한가? 이런 되게 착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만큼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는 것.
자, 그래서 인스타에서 한때 이렇게 유명한 피드가 있었었는데요. 필라테스 강사 고르는 법이라는 피드가 있었어요. 이 피드에 따르면 일단 운동 관련 전공자와 물리치료사는 오케이. 하지만 그 외에 승무원 출신이나 일반과 출신은 믿고 거른다 라는 말이 한참 이슈였는데요. 자, 글쎄요. 저도 체육과는 아니지만 그 비슷하게 무용과 출신이에요. 그래서 무용학과를 전공해서 꾸준히 어릴 때부터 몸을 쓰던 사람으로서 우선 무용학과를 졸업했으니까 당연히 동작은 화려하게 잘 나오는 건 너무 당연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갈리는 건 오로지 내가 동작이 잘 나오기 때문에 동작만을 화려하게 보여주면서 티칭을 하는 자기 만족 티칭을 하시는 강사님이 있고요. 아니면 여기 퍼포먼스가 잘 나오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머리까지 꽉꽉 채우는 강사님들도 계시다는 거. 그렇게 되면 전자와 후자의 강사의 능력은 정말 똑같은 체육과 출신, 무용과 출신이어도 능력은 완전히 달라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는 어디 출신이냐는 전혀 무의미하다는 거고요. 이 얘기는 또 잘 생각해 보면은 많이들 질문하세요. 저한테도 어디 쪽 자격증을 따야 돼요? 이 자격증 괜찮을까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것도 일맥상통합니다. 어느 곳에서 자격증을 땄는지는 그렇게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아주 좋은 곳에서 비싼 돈 주고 자격증을 땄지만 그것뿐이고 그 외에는 절대 공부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강사는 딱 거기까지인 거겠죠. 하지만 이 반대로 나의 협회는 그렇게 이름이 있는 협회는 아니지만 나는 계속 스스로 꾸준히 열심히 공부한다 라고 하시는 강사님들은 당연히 필드에서 훨씬 더 성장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어떤 분야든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열정 넘치고 자기 분야의 전문적인 사람이면 필라테스계가 아니어도 믿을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인 건 어떤 분야든 다 마찬가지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로 필라테스가 다른 레슨보다 비싼 이유고요. 필라테스뿐만 아니라 요즘은 그래서 정말 전문가다운 운동 전문가님들에게 받는 피티 또한 진짜 가격이 후덜덜하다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분들도 마찬가지 이런 이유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 가격을 책정하여 받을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필라테스를 고르실 때는 반드시 가격을 비교해서 고르시면 안 되고요.
내가 원하는 바가 뭔지를 생각하고 고르시면 돼요. 나는 그냥 정말 다이어트 목적이고 이뻐지고 싶고 내 관리를 그냥 가볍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룹 레슨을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일 대일 레슨이지만 정말 저렴하게 삼만 원, 사만 원 이렇게 일 대일 레슨을 진행한다 라고 하는 곳에서 받으셔도 무관해요. 하지만 나는 정말 어느 정도의 통증이 있고 그런 부분들을 개선하고 싶고 체형이나 이런 것들을 교정하고 싶다 라고 해서 필라테스를 하신다면 그때는 가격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가격보다는 이 강사들의 이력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오티를 받을 수 있다 하시면 체험 레슨을 신청을 하셔서 일정 금액을 내시고 체험을 하시면서 내 현재 몸 상태가 어떤지 한번 체크를 받고 어떠한 운동이 내 몸에 잘 맞는 운동인지를 잘 알려주는 강사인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 body도 체크하고 강사의 자질도 체크하고 두 가지를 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고퀄리티면 정말 좋겠지만 저렴한 가격에 고퀄리티가 되기란 정말 쉽지 않은 디테일한 운동이기 때문에 필라테스 레슨이 비싼 거고요. 어, 제가 이 영상을 찍고 블로그에 글을 올리게 된 계기는 이미 뭐 십육 년차, 십칠 년차 강사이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를 굉장히 많이 봤지만, 사실 제 사업장을 지금 운영하고 있으면서 제가 이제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숨고 당근마켓 가끔씩 하고 있는데, 어, 숨고라는 어플을 보다 보니까 굉장히 아직까지는 한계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꼈기 때문에, 왜냐하면 거기 폼에다가 작성해서 저에게 보내주시거든요. 그러면 필라테스를 하고 싶은 이유는 거북목 교정, 허리 디스크 질환 이런 것들을 써놓고, 그래서 원하는 형태의 레슨은 그룹 레슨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꼭 알고 가셔야 돼요. 그룹 레슨은 말 그대로 그룹 레슨이기 때문에 그 그룹 레슨 안에서 본인에게 맞춘 일 대일 수업처럼 거북목 교정이나 허리 디스크 질환을 확실히 잡아줄 수 있는 부분은 조금 많이 떨어진다는 것. 그래서 제가 항상 신규 회원님들이 등록하실 때마다 꼭 하는 말이 있어요. 가격이 저렴하지 않죠. 그래서 꾸준히 오래 하시라고는 못해요. 하지만 여기서 십 회, 이십 회라도 꼭 제대로 된 움직임을 배워가시고 그 후에 스스로 바르게 몸을 쓰는 방법을 알게 되시면 어디 가서든 제대로 혼자 운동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저희 센터에는 절대 등록 권유나 가격 이벤트가 없습니다. 그냥 이거는 저의 철학일지 모르겠지만 붙잡아서 싼 가격에 등록시킨 사십 회 회원님보다 스스로 꼭 해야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어렵게 십 회를 등록하신 회원님이 저는 더 진짜라고 생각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가격으로는 장사는 하지 않지만 제대로 된 몸 교육은 해드릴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다 초보가 아닌 시절은 없어요. 저 역시도 당연히 초보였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초보 강사들한테는 무조건 받으면 안 돼요가 절대 아니에요. 초보 강사들 중에도 열정 있고 공부 열심히 하는 강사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강사분들에게 일 대일을 받으시려면 꼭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그냥 퍼포먼스만 위주로 하는 강사들에게 가서는 제대로 된 교육을 절대 받으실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 초반에 얘기한 것처럼 기구값이 비싸기 때문에 필라테스가 비싸다, 이 부분에 동의하는 강사와 동의하지 않는 강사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게 여기서 나온 얘기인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현명한 소비를 도와주는 영상이 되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에요. 업로드는 언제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금요일 잘 보내시고 주말도 활기차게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몸 관리도 잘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